아니, 푸파비제이 아니야. 난 이제 내가 내 방송을 봤을 때 짜파게티가 땡기게끔, 뭐 라면이 땡기게끔, 이게 주된 목적이죠. 꼭 매콜을 드셔야 됩니다. 매콜. 야. 콜라에다 먹어버리면 그 너무 단맛 때문에 또 기분이 상해. <laughs> 너무 단맛 때문에 기분이 상해. 마요네즈? 아, 왜냐면 일단 그럴 수도 있겠다. 마요네즈 자체가 기름 성분이니까는 부드럽고 또 마요네즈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고소한 맛이 있잖아, 그지? 마요네즈를 이걸 주면은 이게 처음에 뜨뜻할 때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녹지는 않을 거 아니야, 이거. 어? 괜찮다고? 비벼? 이 상태에서 비벼, 이거를? 마요네즈를? 비벼진다, 비벼진다. 근데 조금 특이하네, 맛이. <laughs> 마요네즈. 근데 이것도 맛이 있을 것 같아. 왜냐면은 내 방송의 취지가 모든 면발을 맛있게 먹는 취지가 있는 거잖아. 아, 근데 좀 후회스러울 것 같은데, 이거 처음부터 이렇게 해먹을 걸, 이런 식으로. 그지? 한번 먹어볼게. 아직 감흥은 안 와. 먹어볼게. 느끼한 건 없어. 느끼한 건 크게 별판 차이 없는데, 느끼한 건 없는데, 근데 이거는, 뭐랄까, 호불호가 조금 갈릴 것 같아. 짭짜름한 건 좀 많이 잡아줘. 확실하게 짠맛은 덜해.
그런데 마요네즈 맛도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 일단은 부드러워지는 거는 무조건 부드러워져. 상당히 부드럽고 마요네즈 냄새도 그렇게 많이 나진 않고 고소한 맛이 있어요. 고소한 맛이 있는데 기존에 우리가 그 짜파게티의 맛을 우리가 그냥 느끼고 싶어서 먹는다 그러면은 요건 조금 고려해 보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냥 근데 아이들하고 먹을 때는 그 여럿이 먹을 때 많은 양을 끓일 때는 괜찮을 것 같아요. 떡지지 않을 것 같아요. 살찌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와, 근데 거북하고 막 거부 이런 건 아니야. 거부감이 생기고, 에이, 내가 그거 오버하는 사람도 있잖아. 아, 씨발 이게 뭐야? 막 이런 그런 새끼들은 거짓말이고 나는 괜찮아. 그 짭짜름한 맛을 진짜 잡아주네. 짭짜름한 맛을 진짜 잡아주네 이게.